근데 어차피 조금씩 조금씩 찍어서 연, 연결하는 게 더 영상이 재밌는 것 같아. 한 번에 길게 가면은 좀 약간 지루한 면이 있어. 아, 할머니 저게 마지막 마무리야. 저거 끈을 안 해놓으면은 이 앞집이 술집 사람들이 술을 먹고 여기에 앉아서 막 담배를 피는 거야. 그래서 저거를 할머니가 해놓은 거야, 저거. 응? 그리고 지금 이게 저 옷 올려놓는 게 나 많이 낡아갖고 여기 젊은 애들이 여기 앉아있으면 이게 무너져요, 저게. 오, 이제 할머니까지 다 탔다.
술 먹으면은 그냥 담배, 술 먹으면 그냥 두 서너 명이 들어가면은 조금 있다가 나와서 여기서 담배 피우고 또 나와서 담배 피우고 여기 금방 망가져 버리고 금방 저거 안 접은 게 저렇게 맨날 묶어놓고 가야 된 게.
뭐, 음, 묶어놔.
경비 아저씨들이 이거 안 묶고 가면 진짜 그 저거 다 망가져 버렸을 거라고 맨날.
어. 음, 그래.
그게 또 저녁마다 묶어야 돼. 쉬는 날 없은 게.
그래, 저기서 우회전 해갖고 내려가면 되겠다.
아이고.
지금 이 사람, 이 사람도 횟집 사람 아니야?
음, 아니요.
맞지? 아니야? 음, 저거 누구냐?
아니요, 이 아저씨. 이 아저씨, 그, 저, 저기, 뭐야, 킹마트, 뭐냐, 정육점에 있는 사람이 지금까지 있어.
아, 킹마트? 음. 오늘은 저기 주안역 옆으로 갈 거야.
음, 뭔 데까지 가네?
그, 그렇게 안 멀어. 주안역 옆인데, 그, 샤브샤브 체인점인데 거기가 괜찮아서 그쪽으로 가는 거야.
음, 음, 오만, 뭐, 가봐, 이거 천원만, 천원만.
약 이백 미터.
또 불경기에 그렇게 팔았으면 많이 파는 거야.
세상에. 진짜 없은 게.
어.
야, 가을에 못 산 사람 갈아입고 없는 사람들만 온 게. 그리고 칠만 오천 원.
할머니도 이렇게 한번 찍는 거야.
칠만 오천 원.
나중에 그 지난번처럼 내가 찍었던 그 영상, 영상처럼 한번 할 거니까 또 이게 여기서 이렇게 나오면은 그 영상이 나와.
음. 야, 그거를 틀으니까 꼭 그냥 영화 보는 것 같이 그렇게.
어.
어쩌면 그렇게 이렇게 나오냐 그러니까 텔레비들이.
지난번에 찍은 거 할머니 보여줬거든. 그랬더니 할머니가
그, 야, 무슨 영화 보는 것 같이 둘이가 막 그냥 걸어가면서 말을 하고 그냥 그랬다.
영화 보는 것 같다고.
그래서 저기 뭐야,
이것도 그러니까 이것도 찍어서 그렇게 만들 거야.
연예인들이 그래서.
기계인데 같은 것들 나는 이런 거 맛있어. 이런 거.
음.
이런 거 사라다 이런 거 집어 먹어봐. 현진아. 사라다 더 많이 갖고 와서 먹어야 돼. 나 이런 거 이런 거 집어.
아이씨. 왜 이렇게. 아, 아, 음.
두 개는 아닌데 나온대. 무조건 나온대. 응. 그래, 작은 애는 장가 갔고. 어. 시원이는 아직도 안 갔어. 걔가 벌써 서른여섯이야. 시원이가. 그래.
걔 안고 갔는데 뭐 걔하고 별 떨어지고.
서른여섯. 딱 두 달 떨어진 거지 뭐. 스물둘, 아니, 서른둘, 서른넷, 서른여섯, 서른여덟. 두 살 터울인 거. 근데 지들끼리는 맨날 만나. 어, 지들끼리는. 그 딱 친하게 지내. 어.
아, 이렇게 two shot을 잡을 수 있었는데.
시원이야, 걔를 키가 나보다.
오, 사람 진짜 많아.
잘 안 되나 봐. 안 되나 봐.
이 두, 두 분이 내가 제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작은 애는 저기 서울대 나왔어. 그래가지고 저기 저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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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그거? 음식하는데 제일제당인가? 아니 제일제당 말고 씨제이. 어. 씨제이 거기 옆으로 살. 음식 만드는 거. 시창이는 아 시온이는 뭐더라? 저기 저기 컨설팅 같은 거.
아, 너무 많이 먹어갖고 배불러. 그 이게
그래서 중국애가
야채를 주로 많이 먹은 것 같아.
서울에 있어.
야, 할머니가 웬만하면 커피를 건너뛰는 경우가 없는데 오늘 <laughs> 커피를 안 드신다 보니까 많이 드셨어.
안 됐으니까 안 되고 목이 아프고 또 다이어트 약을 지금 보름 거 열흘 거 먹고 또 열흘 거를 정제를 하다가 코가 이렇게 웃으면 코가 아프지.
음. 요즘 소화 안 돼갖고 약, 약 드신다 지금.
약을 일주일 새벽에 눈이 그냥 빙판으로 눈이 막 그냥 허옇게 그냥 허옇게 쌓였는데 동암역 가자고 그랬는데 아저씨가 뭘 알아듣고 동암역을 지나쳐버리고 백운역으로 갔단 말이야.
음.
백운역은 내가 한 번도 가서 내려본 적이 없는데 근데 그냥 버스를 내려놓으니까는 음, 아저씨 하나 요렇게 보니까는 아저씨 하나가 조만큼 저렇게 엎이식은 오두막거리 같은데 백운역 내려가려면은 그거를 내려가더라고. 그러면 그가 여긴가구나 하고 그래서 그냥 설렁설렁 내려가, 내려가 갖고 타고 갔다니까. 그때 또 한번 무서웠고 새벽에 아무도 없으니까. 그래서 나는 타고 내리는 건 지금도 지금도 그 자리에서만 타. 그 자리에서만 내리고.
진이가 여덟 시를 알려드립니다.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그래도 한 시간 반이 걸렸네.
음. 아니 뭐 오고 먹고 뭐 금- 금방 시간이 금방 가.
음, 시간이 잘 가. 이거는 그게 뭐 해놓은 거.